김남국의 이모 발언과 최강욱의 한국 3M 발언으로 코미디가 연출되었던 한동훈 청문회 국민 반응을 알아볼까요?
Number 10.
진짜 부적격자들이 누군데? 운동권 좌파들 정말 국회의원 자격 없다. 국민이 위임한 권리를 지들만의 특권으로 착각하네. 제발 투표 좀 잘해서 운동권 출신들은 국회에 발 못 붙이도록 하자.
Number 9.
한 가지 확실한 건 민주당엔 인물이 없다. 인성은 둘째치고 양심도 없고 그나마 머리라도 좋아야 어디 누구랑 비비든 말든 할 텐데 이쪽엔 진짜 어디 하나같이 맘카페 같은 데서 선동질이나 하던 것들만 모아온 건지 오히려 어떻게 저딴 것들이 국가 요직에 있을 수가 있는지부터가 부정선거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Number 8.
저런 민주당을 집권여당으로 5년의 시간을 보냈다. 무려 5년.
Number 7.
이수진 의원은 술 먹었나요? 왜 태도가 그래요? 국민들 수준을 뭘로 보는지. 청문회 보는 내내 내가 부끄러웠다.
Number 6.
협치는 상대가 사람일 때 하는 겁니다. 민주당과 협치요? 가능하겠습니까? 애초에 불가능한 협치 노래 부르지 마시고 그냥 묵묵히 가십시오. 2년 정도 고생하겠지만 총선 전까진 힘들더라도 외길 가십시오. 민주당은 사람의 정당이 아니라 그냥 특정인을 수호하는 종교단체입니다.
Number 5.
재미난 청문회, 이모와 한국 3M, 거기다가 이수진 의원의 개그 콘서트. 대박!
Number 4.
이수진이도 웃음 선사했다. 동네 슈퍼 아줌마 열받아서 고함 지르는 것 같았음. 어찌 품이나 교양은 하나도 없어 보이나? 내가 부끄럽더라. 판사 그만둔 건 100번 잘했다, 수진아.
Number 3.
청문회는 뭐하러 하지? 그냥 싹 무시하고 임명하면 되는데 민주당이 좋은 선례 만들어 놨잖아.
Number 2.
솔직히 질문한 민주당 의원들 수준이 매우 저렴했음. 이수진 의원 낮술 마셨는지 스스로 모니터 꼭 해야 함.
Number 1.
한국 3M과 이모 교수 잘 보고 갑니다. 이딴 것들도 국회의원이라고 의유라도더라.